마님, 뭐라 그러셨어요?
재민이를 봤습니다.
물에 빠져 안 죽었지요?
다 잊고 살았는데 영혼 결혼식까지 올리면서 저 세상에서 잘 살길 바란 게 바로 엊그제 일처럼 다시 떠올라요.
네, 마님, 엊그제예요.
남들은 나를 미친 늙은이로 보겠지만 재민이하고 너무나 닮았어요. 겉모습만 닮았는지 속도 닮았는지 당장 손목 잡고 진경이한테 데리고 가고 싶은 것을 꾹꾹 눌러 참았습니다.
왜 참으셨어요?
옆에 고운 색시가 있었어요. 어느 집 여식인지 미출가 자식이면은 부모님만 나통 사정하고 싶어요. 다른 온처 찾아보시라고 엎드려 빌고 싶어요. 그 남자의 천생 배필은 대개 따님이 아니라고 말해주고 싶어요.
음, 늦는다더니? 남기하고 있었니?
네.
혜원아, 남규하고 언짢은 일 있었어?
아빠, 그 여자 왜 제주도에 데려가셨어요?
아니, 어디 가니?
밖에 볼 일이 좀 있어서요.
아니, 좀 일찍 나오지. 아버지 금방 나가셨는데.
이제 그만 손을 떼주세요.
내가 뭐 나혜정 괴롭혔어?
우리 어머니를 왜 찾아다닙니까?
주인 마님의 소재를 알기 위해서요.
지금에 와서 마님의 소재가 왜 필요하죠?
내 사적인 문제로 찾았소.
지난 사건들을 들춰내서 날 다시 법정에 세우겠다는 말이에요? 이건 묵과할 수 없어요. 내 명예에 관한 문제예요.
내 자존심이 걸린 문제이기도 합니다.
내 명예와 당신 자존심 승부는 이미 이십육 년 전에 결판이 났어요. 이십육 년이란 세월이 다섯 번이 지나도 난 최재민을 죽이지 않았어요.
당신은 유죄요.
어느 분 말이 맞습니까?
아니, 네가 여기 웬일이냐?
아버지가 최재민을 죽였습니까?
아, 주하나,
우리 아버지를 협박하는 이유가 뭡니까?
난 자네 부친을 협박한 적이 없어.
무죄를 유죄로 몰아붙이는 게 협박 아닙니까?
그만둬. 나가자.
응? 저한테 분명히 그러셨습니다. 최재민은 자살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저희 아버지 혐의는 전혀 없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만약 우리 아버지가 유죄라면 제가 나서서 무죄를 밝히겠습니다. 선생님, 우리 아버지가 유죄입니까, 무죄입니까? 제 앞에서 확인을 해주십시오. 유죄입니까, 무죄입니까?
수고하셨습니다.
법의 판결은 끝났지만 양심의 판결은 아직 안 끝났어. 자네 아버지는 무죄야.
대체 왜 이러세요 정말?
진짜 정신병원에 들어가고 싶어요? 이러다 동네 소문이라도 나서 우리 아가씨 혼사길 막히면 할머니가 책임질래요?
내 동생이 할머니 얼굴 보고 죽다 사는 거 몰라요? 멀쩡하게 결단내고 싶어요?
난 그애를 만나러 온 게 아닙니다. 먼 발치서 그의 얼굴만이라도 보고 싶어서 왔어요.
두 번 다시 이 동네 얼씬거리면은 그땐 정말 내가 가만히 안 있어요. 가요.
타요.
버스 타는 데까지 바래다 드릴게.
아니죠.
말랑 가요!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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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보세요, 젊은 양반.
아유, 타요 빨리.
아이고, 아이고.
우리 병원 선배 의사집이 근교에 있어요. 주위 경치도 좋고 가영 씨의 도움도 필요한데 이렇게 선뜻 응해줘서 고마워요.
그런데 다른 사람과 제가 함께 최면요법을 받아도 되나요?
나도 두 사람을 함께 하는 건 처음이에요. 잘 될지 모르지만 가영 씨도 전생의 인물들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됐으니까 한번 해봅시다.
전 아직 전생에 대한 확신이 없어요. 그렇지만 언젠간 풀어야 될 매듭 같아서 두렵지만 해볼 결심을 한 겁니다.
옛날 사람 중에 어느 누가 나올진 잘 몰라요. 가영 씨가 원하는 어머니가 나올지 또 다른 사람이 나올지.
누구든 괜찮아요. 박사님이 처음 시도하시는 연구에 제가 도움이 된다면 그것만으로 만족할게요. 어?
죄송합니다. 좀 늦었습니다.
자넨 상황을 알고 있지?
네. 하지만 또 한 사람이 가영 씨란 건 몰랐습니다.
저도 몰랐어요.
서로 거부감이 없는 사람을 찾다 보니 두 사람이 되더구만. 가지.
이런 데서 음악회를 해? 왜 그래, 군표 씨?
저쪽에 문 박사님하고 남규 가영 씨 다 있어.
뭐라고?
최면 진료에 들어갔어. 너도 같이 지켜보면 좋겠다고 그러시더라.
함께 갈 곳이 있습니다. 함께 결혼을 약속했던 곳으로 갑시다. 무엇이 보이죠?
구름, 꽃.
나무, 물.
재민 씨, 어딨어요?
여기야.
손을 잡아요. 손을 잡은 사람의 얼굴을 자세히 봐요. 다시 언제 어디서 만나도 알아볼 수 있도록 자세히 봐요. 지우지 말고 그대로 천천히 눈을 떠요. 천천히, 천천히.
진경아.
재민 씨.